이천이십 년 하반기 서산시의회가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제팔 대 서산시의회는 원구성 이후 처음으로 이현희 의장을 비롯한 열세 명의 의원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이번 임시회에서는 상반기 실적을 살펴보고 하반기 업무 계획을 청취하며 서산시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제이백오십사 회 임시회의 모습 지금 함께 보시죠. 제이백오십사 회 임시회는 칠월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칠 일간 열렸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네 차례의 본회의를 통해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 실적과 하반기 업무를 듣고 조례안 두 건, 승의안 한 건, 동의안 한 건 등 네 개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먼저 이현희 의장은 개회사에서 의사결정에 있어 공정함을 잃지 않고 의회의 문을 항상 개방해 시민 여러분과 소통하는 의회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안효돈 의원이 오 분 발언을 했습니다. 안 의원은 대산공단 주변 지역의 정주 여건이 좋지 않아 중소기업은 물론 노동자들이 당진 지역으로 옮겨가 인구 유출과 지역 경제에 역외 유출이 일어나고 있다며 안산공원 조성사업 및 제이 차 대산지구 택지개발 사업을 제안했습니다.
인구 유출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역외 유출을 방지하여 노동 유출해야 합니다.
이십 일에는 제사 차 본회의 개회 후 정회를 선언하고 상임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총무위원회와 산업건설위원회는 각각 부위원장을 선임하고 총무위원회 한 개 안건, 산업건설위원회 세 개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제사 차 본회의에서는 이경화 의원이 오 분 발언을 했습니다. 이 의원은 온석 근린공원 민간특례 사업이 일몰됨에 따라 그동안 재산권 행사에 어려움을 겪어온 지역 주민들에게 보상이 필요하다며 각종 에스오씨 사업과 공공개발 사업 추진에 있어 운석동을 우선적으로 배려해주고 보존녹지를 해제해 제한을 완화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십 대 청년이 사십팔 년이 지나 시내버스를 타고
이번 임시회에서는 서산시 농어민수당 지원에 관한 조례안, 서산시 간월도 관광지 조성 및 분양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천이십 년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 승인안, 코로나십구 피해 지원을 위한 시세감면 동의안 등 네 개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또 다른 출발을 다짐하는 중요한 회기였습니다. 제팔 대 서산시의회는 변화를 원하는 시민의 기대에 부응하고 시민이 근본인 서산시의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